이 말 들으니까 여러분들 저 고발할 거 있습니다. 저격할 거 있습니다. 별로였습니다.
예?
맛 없었어요. 자, 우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시청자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이었어요.
뭐지?
아침에 새소리가 들리며 잠에서 깬 나른 공주는 아이쿠! 많은 공주님들과 다과의 모임이 있어 서둘러 나갔어야 했답니다. 뭔 소리냐고요? 저희가 MT를 다녀왔다는 소리예요.
그런 말을 그렇군요.
방금 그게? <laughs>
그렇군요.
우리가 저번 주 화요일에 무려 12명이나 모인 로블록스 유튜버 MT를 다녀왔는데요. 아마 브이로그 영상에서는 보셨겠지만 백나른, 망묘, 눈꽃별, 금비
집사, 푸딩, 멜로우, 태풍, 별문, 띠모, 홍챠, 티에가.
함께 대부도로 펜션에 다녀왔습니다.
야, 데이난!
야,
우리 모두가 MT에서 있었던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네!
그 뒤풀이를 모두 다 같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번 MT에 모두가 담당하고 있던 게 있어요.
담당하던 게 있었다고? 뭐가?
자, 텐션 및 촬영을 담당했던 눈꽃별.
진짜야? 그래요, 나요!
애들 감독과 노래방에서 또한 텐션을 담당했던 금비.
예.
이냐!
MT 동안 굉장히 조용해서 MT에 같이 갔었는지도 몰랐던 망묘.
야!
예. <laughs>
알았어!
그리고 MT 계획 세우기 및 실행, 펜션 찾기 및 예약 준비, 세금 계산, 요리 및 청소, 힘쓰기와 예산 낮추기 및 빵 셔틀을 담당했던 백나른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빵 셔틀 뿌뿌.
자, 제일 일이 많았었던 저부터 썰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생각해보니까 나 썰 풀 게 없어. 나 일만 해가지고 썰 풀 게 없어. <laughs>
아니야! 아빠 좀 풀 거 있었어. 그 정장 입고 수영장 들어갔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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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왜 와이셔츠를 입고 수영장에 들어갔는지.
저희가 MT는 1박 2일이었지만 우리끼리 모임은 2박 3일이었잖아?
그쵸?
맞아요.
내가 옷을 몇 벌을 챙겨갔어. 전날에는 검은 색깔 와이셔츠를 입고 왔었고 MT에서는 하얀 색깔 와이셔츠를 입고 왔었단 말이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와이셔츠밖에 안 챙겨왔더라고.
아니 왜 와이셔츠밖에 안 챙겨온 거야 그래서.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놀러 가면은 적어도 티셔츠든 이런 걸 챙겨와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티셔츠 챙겨갔습니다. 흰 색깔의 여름용. 처음에 아싸리 그냥 벗고 들어갈까 생각까지 했습니다.
어마, 이게 무슨 키즈 유튜버가 지금 벗고, 어마!
나 정도면 좀 해도 되지. 힘들게 만든 몸인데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시청자분들도 눈에 호강을 한 번씩 느껴줘야 되는.
시청자들의 의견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다음!
자, 저희는 아침에 일어나서 꽃별이의 하늘에 떠있는 드론 자동차를 들으며 꽃별이 <laughs> 씻은
드론 카메라야!
그 차가 막히니까 일찍 가야 된다고 해서 약속 시간보다 1시간 정도 일찍 나갔어요.
그래요. 남산공원 가가지고 도착을 했는데 사람이 없고 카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50분 일찍 도착해가지고 할 게 없는 거예요.
이 말 들으니까 여러분들 저 고발할 거 있습니다. 저격할 거 있습니다.
뭐야?
어?
MT 우리 10시에 모이기로 했는데 나른한 크루 제외하고 전부 지각했습니다.
맞아요!
우리 빼고 전원 지각!
우리는 50분 일찍 왔는데 거긴 20분 지각했다고. <laughs>
어떻게 해서든 막 시간 버티면서 재밌게 놀고 있는데 왜 아무도 안 와? <laughs> 왜 아무도 안 와? 그때 갑자기 이제 저 멀리서 그 와이셔츠를 입은 백나른이 등장. 막 한 손에 막 케이크나 이런 거 막 바리바리 싸들고 왔더라고. 그래서 야 역시 우리 크루장 멋있다 이러고 있는데 아무도 안 와. 약속 시간이 지나니까
저기 멀리서 티에가 쭈뼛쭈뼛.
맞아.
<laughs>
쭈뼛쭈뼛하고 저 사람들 맞나? 아닌가? 약간 그런 눈빛으로 <laughs> 쳐다보고 꽃별이 또 춤추고 있었는데 티에님 뒤에서는 슬금슬금 멀어져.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를 숭배하십시오. 우리 이마트에서 점심 먹은 거 전부 제가 냈습니다.
아, 맞습니다. 와!
아, 박수 박수!
아, 역시 우리 사장님.
아니, 인원이 많아가지고 밥값이 내가 정확하게 기억하는 15만 원이 나왔거든.
정확하게 14만 9천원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돈을 나른님께서 슥싹하고 결제를 하시더라고요.
역시 우리 사장님.
뭘 썼다?
이게 애매한 거야. 우리가 다 같은 음식을 먹었으면 N빵을 할 수 있는데 다 다른 음식을 먹어가지고 가격이 다 달라.
아, 맞아.
아, 맞아요.
다 취향이 달라가지고. <laughs>
이게 N빵하기 좀 뭐하니까 그냥 제가 낼게요 하고,
야!
야, 기습숭배.
이것이 나른한 크루의 수장이다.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야!
아!
그 중에서 조회수 제일 안 나오는데 제가 썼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요리팀이라서 멜 누나, 홍차님, 그리고 띠님 이렇게 넷이서, 나 포함 넷이서 돌아다녔거든요. 따로. 우리는 식재료, 그리고 나무젓가락이나 그릇 같은 필요한 것들, 종이컵 같은 거, 그리고 가서 바베큐를 해야 되니까 숯, 뭐 이런 좀 필요한 것들, 가서 꼭 필요한 것들을 구매했고, 우리 넷을 제외하고 나머지 과자랑 이것저것 사러 갔죠.
푸딩이가 되게 조용히 사라지더니 한아름 안고 와서 카트에다가 조용히 넣어놓는 거야. 너 뭐 들고 왔어? 보니까 젤리를 들고 와. <laughs> 꽃별이가 카트를 들고 다니면서 막 뭘 주워 담고 있는 거야. 이제 여기서 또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커트를 많이 시켰어. 이거 안 돼. 이거 너무 많아. 이랬는데 그러고 나서 갔더니 홍차랑 이제 멜로가 언니 근데 이거 좀 적은 것 같은데요? 애들한테 좀 더 담으라 하세요. 아, 이거 애들 너무 작아요. 이러는 거야. 아, 이거 나른이가 보면 이거 분명히 한 소리 할 텐데. 근데 이 둘이가 오케이 했으니까 오케이 가서 담아와 이랬더니 저쪽에서 별문이랑 꽃별이랑 음료수 4병을 들고 오는 거야. 너네 이거 다 못 먹어 이러니까 아니야 언니 이거 우리 다 먹을 수 있어. 결국에 3병인가 남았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결론적으로는 백나른이 한 소리 했다. 뭘 이렇게 많이 담았어? 내가 담은 거 아니야.
우리 요리팀이 한 20만원 정도 나오겠다. 왜냐면 요리 재료만 사는 게 아니고 숯도 사야 되지, 뭐 종이컵이랑 이런 거, 뭐 밥이랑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사야 되지, 야채값도 올라갔는데 야채도 사야 되지, 고기만 거의 12만원어치 샀으니까 우리 한 20만원 나오겠다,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쟤네 한 10만원 나오겠지? <laughs> 했는데 뭔 15만원어치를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그리고 음식집은 얼마가 나왔죠?
우리 17만원 나왔어. 우리 20만원 이상 했는데 김치도 비싸거든? 근데 우리 아 애들 김치 먹여야 된다 이러면서 김치도 다 하나하나 계산하고 설탕 이런 거 다 계산하고, 햇반이 여기가 10원이 더 싸. 다 돌려놔. 다시 이걸로 바꿔. <laughs> 우리 이러고 했는데 저게는 뭔 과자를 뭔
누나 근데 노력했다.
근데 우리도 나름 밸런스 맞춰서 산 거였어. 이 과자는 짠 거니까 이건 단 거를 사야 돼요 하고 젤리를 사고. <laughs>
밸런스를 거기서 맞췄구나. <laughs>
요리들 맛있었습니다.
맞아, 요리 완전 맛있었음.
맞아.
요리 별로였습니다.
예?
맛 없었어요 제거.
진짜 맛있었는데.
아, 근데 좀 아쉬웠어. 왜냐면 다 같이 음식 차리고 하다 보니까 좀 음식이 식기도 했고 나른님은 나름대로 좀 마음에 안 들었고.
퀄리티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저는 동파육을 처음 먹어봤어가지고 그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봤어요 진짜.
아, 나도 맛있었어.
개인적으로 실패작이었어요 동파육. 좀 더 오래 끓이고 압력솥에 넣었어야 되는데 압력솥이 없더라고요.
동파육 소스에 밥 비벼 먹었어. <laughs>
난 마파두부 나는 진짜 먹고 싶었는데 진짜 약간 찌끄레기만 <laughs> 퍼먹고 왔어 난.
내가 백나른이 다음에 또 해줄 거야.
아, 얘기할 거 없는데. 아니 그냥 이제 너네들은 이제 수영을 했잖아. 근데 이제 제가 그날은 제가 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내가 수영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래서 이제 푸딩이도 수영을 안 한다 그래가지고 포켓볼 칠래? 이랬더니 이제 태풍 씨가 딱 오더니 저도 같이 할게요 이러면서 딱 해가지고 이제 푸딩이는 처음이고 나는 어느 정도 그냥 공만 맞출 줄 알고 태풍 씨는 이제 좀 잘하는 친구야. 나랑 푸딩이랑 같은 팀이고 강태풍 혼자서 이제 하는 거야. 아, 제가 글쎄 강태풍 씨를 조금 이겨버렸지 뭐예요. 근데 제가 이기려고 이긴 건 아닌데 태풍 씨가 많이 꼴받아 하시더라고요.
금비 누나가 저렇게 태풍님이랑 포켓볼 대결해서 이겼고 티엔님이랑도 했죠?
근데 티님은 진짜 잘하시거든. 그래서 아, 이건 지겠다 했는데 마지막에 지셨더라고.
근데 금비 누나가 이제 저랑 집사님이 팀을 하고 금비 누나랑 띠모님이랑 팀을 해서 포켓볼을 치는데 저한테 졌잖아요.
여러분, 이 상태로 아침까지 계속 가는 내내. <laughs>
우리 지스타 때도 이상하게 한 번 더 MT를 가잖아요. <laughs>
죄송한데 지금 달마다 한 번씩 가고 있거든요. <laughs>
<laughs> MT 영상 수익 <laughs> MT만큼 나와요?
항상 적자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laughs> MT 갈 때마다 적자야.
여러분, 저희 적자 이제 적자 나지 않게 <laughs> MT 자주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